가르쳐줘. 엄마 가르쳐줘.
티티티타 찍어.
그 뭐랬어?
음, 트럭.
그렇지. 또?
음, 기차.
기차. 그렇지.
찍어 구구차.
그렇지. 그게 구급차.
찍어 돈탄탕.
소방차.
찍어 캐디커.
헬리콥터.
찍어 캐디커.
헬리콥터. 또?
테리 시 테리 타
콥터. <laughs> 핫피차 어딨지? 핫피차?
아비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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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도
응. 그렇지. 덤프트럭.
아비타 디도
아, 그거 레미콘.
아비 엄 음, 아비.
어, 그거 누구야? 그거 하비야? 그렇구나. 한미는?
할머니 디도.
한미는 그쪽에 있어? 그렇구나. 자동차는 어딨어, 하준아? 자동차?
다도당 디도.
딩동댕 일 등. 하준이 기차 타봤나?
찍어.
어, 기차 타봤어, 하준이?
응.
언제 타봤어?
아직 타도.
저번에 탔어? 누구랑 탔어?
아빠랑 엄마랑 나랑 따도.
아, 우와, 아빠랑 엄마랑 누나랑 탔어? 우와.
아니랑 엄마랑 아빠랑 엄마 나랑 타도.
어, 하준이랑 엄마랑? 어? 어? 기차 타고 어디 갔어?
진짜 할머니 또.
할머니한테 갔어? 우와, 똑똑이. 하준이는 여기 차 중에 뭐가 제일 좋아? 어떤 차가 제일 좋아?
응, 또 따다 좋아해.
다 좋아해? 알았어.